금요일 날 밤에도 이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여기 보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모든 축복을 주겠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만 바로 맺는다고 맺고 인간과의 관계는 무시해서 바로 맺지 아니하면 그것이 치우친 것입니다. 인간과의 관계만 바로 맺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맺지 않으면 그것도 치우친 것입니다. 믿는 모든 나라들이 왜 이렇게 점점 패망을 당해서 무신론주의 유물주의자들에게 유일신 사상, 신앙 사상을 가졌다고 하는 기독교를 인정하는 이 모든 나라들이 점점 그들 손에 점령을 당해서 다 그들이 탈환하게 되는가? 어떻게 해서 비교 못할 그런 탁월할 우위에 있던 미국 나라가 저렇게 지금 절단이 나서 참 위기에 달렸습니다. 그들의 경제는 극도 위기에 달해 있습니다. 벌려놓기는 했지 여기서도 큰 소리 하다가 다 쫓겨나버리고 낭파만 당하지. 이번에도 폴란드도 참 미국을 의지하다가 절단 나버렸습니다. 월남도 그랬습니다. 왜 이럴까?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과연 죽었는가? 없는데 우리가 공연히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갖다가 아, 말해서 우리의 추상이나 가상으로 만들어 놓은 이런 허무한 것인가? 왜 이런가? 이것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화우화박하지 않고 한 번 선포하는 그대로 불변적인 이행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는 다 치우치기 때문에 이런 것입니다. 어떻게 치우쳤던가? 치우친 이유는 인간에게 대해서 하는 방패는 다소라도 지키지만 하나님과 관계를 맺지 않았기 때문에 이는 참 공중에 뛰어놓은 집과 같기 때문에 그는 떨어져 파괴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맺지 않고 인간에게 대해서만 성경대로 한다고 하니까 그는 약자가 될 수밖에 없고 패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에게 대해서 하는 것은 원수를 사랑하라 했으니 원수가 칼을 들고 오는 그자도 사랑하라 했으니 아, 또 원수가 주리고 목마르거든 먹이고 입히 주라 했거든. 이거 많은 일로 아닙니까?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말하고 속이도 너는 그들에게 거짓말해서는 안 된다. 속여서는 안 된다. 그들은 너희에게 약속을 어기도 너는 약속 어기면 안 된다. 그들은 너희, 너희에게 잔인무도한 일을 해도 너는 너희에게 후하게 화목하게 관용하고 이해하고 참고 견디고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분석 일곱 분, 하루 이런 분석 일곱 분 너에게 잘못한다 할지라도 이해하고 용서해라. 자, 이 방편이 망하는 걸 외에 무슨 길이 있습니까?
우리가 가는 인간 대 인간의 방패는 천 가지 만 가지가 다 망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망하는 것 손해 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랬는데 왜 이 방패는 우리에게 생의 법칙으로 주셨는가? 너희들은 인간에게 대해서 아무리 그렇게 해도 나와의 관계를 많이 바로 맺어 있으면 너희들이 그들에게 주는 것보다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게 많으니 모든 것이 풍성할 수 있다. 그들에게 암만 뺏기도 내가 너희들에게 보상해 주는 것이 크니 넘침이 있고 그들에게는 빌려주고 꾸줄 게 있지 모자람이 없다. 또 그들이 너희에게 아무리 잔인무도의 그 해를 한다 할지라도 그들의 능력보다 더 큰 능력을 내가 가졌기 때문에 내가 방어해주고 안보해주니 그들의 그 악이 너희들을 침노하지 못하리라. 원수가 주리고 목마르거든 무엇을 줘라. 또 그들을 위해서 축복을 해라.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다. 감사치 않는 자에게 주는 것은 내가 말에 넘치도록 눌러서 갚아주겠다. 말씀을 하니 이 관계가 맺어져야 되는데 이 관계는 맺지 않고 무진장으로 시온의 주님과 관계는 맺지 않고 제게 있는 것만 주면 없어지는 것은 필연한 일 아닙니까? 전능자의 이 안보는 입지 아니하고 대적에게 상할 것 생각지 않고 그에게 화평만 취하면 죽음 위에 더 있겠습니까? 이것이 오늘 현재의 세계의 기독교, 남한의 기독교, 잘 믿는다는 사람들은 이렇게 치우쳐서 다 실패하고 또 다수는, 아, 다수는 치우친 것이 아니라 양면을 다 버리고 안 믿는 법칙과 같이 살기 때문에 인간에게는 인간 대 인간으로 하지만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기 때문에 절단. 이 두 종류로 우리 한국교회 세계교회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영국이 북해에서 해적질 해먹던 그 해적이지만은 그들이 복음을 받아가지고 복음대로 사니 하나님이 그들 편에 대해서도 도와주시니까 그때는 세계 모든 영토들이 우리나라도 좀 통치해 주십시오. 속할라고 해서 세계의 영토가 제일 많은 것이 영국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그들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에게 대해서도 인간에게 대해서도 하나님 법칙을 떠났을 때에 그 나라는 지금 이름만 유명한 영국 나라지 참 비참한 곤고한 아주 약소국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믿는 신조나 교리나 이런 것은 대부분이 영국에서 나온 교리와 신조들이 그들이 그렇게 잘 믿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국의 그 믿음의 혜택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못한 사람들은 매일 영국의 신앙에 대해서 기도하는 것을 빼지 않고 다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 미국에는 그 청교도들이 그렇게 쫓겨나서 항방없이 달리다가 아무것도 그저 토인만 있는 그런 미개지에 가가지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법도를 양변으로 다 지키니까 아무것도 쫓겨난 그 무리들이 강대국을 이룬 것이 미국 나라. 그, 그 나라는 남에게 침략하지 아니했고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로만 강대국이 됐습니다. 지금까지도 주는 일만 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자비, 은혜, 용서, 관용, 화평 이러기 때문에 키신저나 닉슨이 공산주의에 가가지고서 손을 잡고 화목하자 하는 그것도 그런 정신에서 하긴 한 것입니다. 좋습니다. 그 방편 좋습니다. 미국이 모든 어, 국제간에 하는 일 어느 나라보다도 제일 후한 나라요 선한 나라라고 다 누구든지 자칭할 것이요, 어리석은 사람들이라 그렇게는 봅니다. 그건 왜 그러냐? 기독교라는 아편에 중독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말합니다. 과연 그들이 인간에게 하는 그것이 잘못이냐? 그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라고 성경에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는 점점 쇠약해갑니다. 지금은 어쩔 줄을 모르게 허덕거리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베풀 만한 아무런 자원이 없기 때문에 그것만 없으면 당장에 다 배신을 당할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한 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편 무슨 편? 하나님으로 더불어 관계를 바로 맺지 아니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미국에는 제일 싼 집이 예배당입니다. 다 그 나라가 왕성될 때에는 큰 예배당을 지었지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차차 성그러지고 하나님에게 대한 관심도 열심도 성의도 없어지기 때문에 나는 자손들은 과학 만능을 주장하고 물질 만능을 주장을 하지, 그들이 하나님을 만능의 주로 모시는 신앙들이 다 차차 차차 쇠약해 가니까 천명 모이더 모여서 천명이 세운 예배당을 이제는 한 이삼십 명 모이니까 그 예배당을 현재 유지를 못하니까 세로 줍니다. 우리 재미 교포들이 아 우리가 예배 볼 데가 없는데 아, 지금 우리는 이 유지 나이니까 유지하기에 심히 어려우니 월세 얼마씩만 주고 여기 와서 예배 보십시오. 한국 교회가 미국 교회를 새로 얻어가지고서 예배 보는 그 수가 아마 통계가 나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적어도 수백은 넘을 것이고 수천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수백이 넘은 줄은 제가 또 알고는 있습니다.
이것이 그 원인입니다. 그 예배당에 가면 늙은이들만 모아가지고 있지 젊은 사람들은 없답니다. 또 거기는 믿는 것을 믿어주는 것과 같이 그 사람들에게 다 사정해서 어, 믿어주는 걸로 예배당에 오지 하나님께 뭘 바라고 예배당에 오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전부 오는 사람은 차로 다 태가지고 와야 되고 한국에 있는 교인들도 가가지고 그 버리징이가 물이 들어서 목사가 교회를 세우려면 일주간 내 두 부부가 축자끈 벌어가지고 이만하면 내일 주일날 교인 몇 사람 오는 데에 전선대접, 오차대접 이것을 할 수 있겠느냐? 근근히 할 수 있겠다. 그러나 우리 교회는 오는 사람을 예를 들면 천 원어치 뺏기는 대접을 못하는데 저 교회에서는 이천 원어치를 대접을 하니까 그리 안 뺏기겠느냐. 여기 한 번 가보고 저기 한 번 가보고 대접 좋은 도로 간답니다. 가속도로 이렇게 참 상상 못할 만큼 타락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도 흰쌀의 미와 같이 미국 사람들로서도 이것을 깨달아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우리 전체가 비참하게 되니 하나님을 찾기 전에는 이것이 회복이 안 된다. 하나님을 찾자 하는 그 운동으로 어떤 교회는 어, 몇천 명이 모이고 어, 거기에서는 밤 예배도 새벽 예배도 삼 일 예배도 성경 복무도 한답니다. 그러나 일반 미국 교회는 일주간 내내 있다가 주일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오후 예배가 오전 예배가 한 번 딱 보고는 그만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일 년 내내 있다가 성탄 때 되면은 한 번 출석하는 것으로서 그것으로 믿는 자인 줄 알고, 또 어떤 사람은 성탄 때도 가지 않고 집에서 앉아서 이 방송 듣고 그것도 일 년에 한 번 듣거나 몇 번 듣거나 다른 이 과학적인 문화적인 이런 거 들을 게 많기 때문에 이거는 소용없다 보기 때문에 참 큰 맘 써서 일 년에 한 번 설교 방송을 듣거나 말거나 하는 이런 정도로 되어가니 이 나라가 어찌 되겠느냐. 우리 한국에서 간 목사들도 다 거기서 선교를 위해서 간 목사들이 아니고 피란 간 목사들은 벌써 참 신앙에서는 죽은 목사들입니다. 신앙이 있으면 왜 여기서 어, 이런 위기를 당했으니까 초직장도 마주들만 낫다고 힘을 써가지고 지금 우리가 신앙으로 국방해야 되고 신앙으로 지금 북진해야 되지 다른 것으로 하는 길이 없는 건데 왜 이 길을 버리고 그런 데로 피해서 강대국으로 가겠습니까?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노여워하십니다. 노여하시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나라에도 제일 중요한 문제가 지금 뭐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소문을 다 듣고 있습니다. 예수교라는 걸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예수교는 예비다가 예수 믿는다. 또 주일날 예배 본다. 예수 믿으면 천당 간다. 이만하면 중생될 수 있습니다. 이만하면 예수님을 주로 믿으면 천국 간다 하는 이만하면 중생됩니다. 이 진리와 도리면 중생의 능력이 됩니다. 뭐 전도할 필요 없습니다. 사실은. 어? 예수 믿고로 전도하는 일은 벌써 끝났고 예수 믿는 이치는 다 알지만은 구원 이루는 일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구원 이루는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주의를 지키십시오. 회개를 하십시오. 믿음을 가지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